후렌지, 후렌지가, 후렌지가 제게 아닌 것 같은데?
네?
그죠?
플랜지가요?
많이 썼습니다. 생각이 듭니다.
아, 기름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로 좀 막혔나 봐요, 이 구멍이.
아, 기름이 안 도는 게 아니죠?
네, 나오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, 예, 여기만 지금 제가 그래서 한번 열어봤는데 나오고 있어요.
근데 일로는 안 나오는데? 나오는데 파이프가 이쪽으로 안 돼 있구만, 지금.
예, 돼 있긴 한데 여기가 막혔나 봐요.
네. 아, 이게, 이게 막히면 골치 아픈데?
나와요. 왜, 왜 그래? 아, 그, 그건 뚫으면 되는 건데 원래 기름이 여기까지 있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펌프가 들어가니까 빠졌잖아요.
음,
원래 기, 이게 멈췄을 땐 기름 아까 여기까지 있었어요.
기름 이거 무지하게 많이 들어갔는데, 보면은.
예, 근데 이제 멈췄을 때, 멈췄을 때 여기까지만 있어야지 여기서 덮어버리면 멈춰버려요.
예. 예. 기름이, 아, 넘쳐버리니까, 어, 기름이, 아, 이게 안 나오길래.
예. 아니, 그거는 뭐 나와요. 나오는 건 나오게 하면 되죠. 계속.
이게, 좀.
네.